그러면 종합을 해보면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고 둔촌주공 지금 탄탄히 잘 입주 진행 중이고, 예, 그 다음에 상고하저 아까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26년의 물량까지, 예,
예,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예, 둔촌주공. 네, 2분기, 이제 2분기 입주물, 서울의 입주 물량이 좀 정리되는 2분기 정도에는.
그 다음에 리스크도 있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종합을 하면 내집 마련,
네. 내 집 마련이 무주택이냐 아니면 갈아타기냐에 따라서 다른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사람마다 성향이 틀린데 저는 주식도 바닥에서 폭락할 때 잡는 걸 좋아하지 그 2차 전지 가자 할 때 올라타는 걸 잘 못한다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한번 말씀하셨어요.
이미 오르면. <laughs> 그러니까 이게 born to be 투자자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이게 born to be 투자자라. <laughs> 근데 항상 그런 편인데 테슬라도 저번에 141일 때는 잘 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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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잘 사요. 근데 완전 바닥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또 뭘 못하는지 알아요? 오래 갖고 있는 거. 오래 장투를 갖고 있는 거.
지금 갖고 있었으면 굉장히 많이, 예.
엄청 올랐죠. 그때 한 30% 정도? 예, 먹고 이제 팔았는데 지금 뭐 엄청 올랐죠. 근데 이제 그런 서로 간에 투자 스타일이 있는데 무주택자 분들한테는 사실 23년, 24년에는 무주택자의, 그러니까 23년은 무주택자의 시기고 24년은 갈아타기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주택자는 사기만 하면 되니까 돈만 있으면 사는 거고.
네.
근데 이제 갈아타기는 팔려야 사니까 이제 그러니까 24년이었고 24년 하반기에도 원래 기다렸던 팔려야 되는 단지들이 있었는데 안 팔리고 멈췄잖아요. 대출이 딱 멈춰서. 그것들이 이제 올해는 조금 해소가 될 거거든요.
그럼 25년은 어떤 해외라고 딱 정의를 좀 하시겠습니까?
25년은 합리적인 구매를 할 수밖에 없는 시기.
할 수밖에 없는 시기.
좋아하는 거를 사는 게 아니라 합리적 구매. 돈에 맞춰서.
아,
전세도 부족하고 이제 전세를 올려줄까 아니면 이제 집을 사야 될까 이제 합리적으로 집을 사야 돼서 사시는 분들이 이제 집을 사는 그런 시기가 될 건데 청약도 이제 거의 없거든요. <laughs> 여태까지 청약도 풍요의 시대에 살았어요. 골라 골라 청약했어요. 서울, 경기에 나올 청약이 많았으니까 재정비 물량이 많았으니까.
네.
그리고 이기 신도시도 정말 막 뜨겁게 막 계속 분양했었잖아요. 시흥, 은계, 장현 뭐 지금 잊혀진 이름이지만 진짜 분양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네요.
뜨거웠잖아요. 서울에도 재정비가, 또 경기도에도 재정비가 많았단 말이에요. 광명, 안양, 뭐 성남부터 시작해서 다, 뭐 의정부도 마찬가지고. 그런 재정비 구역들이 뭐 서울시도 은평구에 얼마나 많았습니까? 장위인 뉴타운도 이제 거의 입주 많이 했죠?
그러네요.
돌아보시면 지금 멸실, 그러니까 관리처분에서 멸실한 정비사업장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멸실을 시작해도 멸실하는데도 1년 이상 걸리고, 또 이제 뭐 땅땅 하여튼 오래 걸리잖아요. 멸실하고 나서도. 그럼 그 뒤에 새 아파트가 지어지는 거잖아요. 분양이 나오는 거고. 요즘 분양도 끝에 가서 하잖아요. 조금 더 받고 싶으니까.
네.
미리 분양하고 3년 안 기다리잖아요. 웬만하면. 이러한 특성을 볼 때 청약도 골라 골라 가던 시대가 이제 끝나간다는 거예요. 풍요의 시대는 지났다고 제가 이제 11월 말에 말씀을 드렸는데, 뭐 너무 풍요로웠던 시대죠. 3기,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사전 청약, 그 다음에 재정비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을 사는 것도 전세로 가면 되는 대안지가 굉장히 입주장이 많았기 때문에 고민이 좀 적었다면 이제 점점 올해 하반기 내년으로 갈수록 선택지가 많지 않아지는 거죠. 근데 또 그때 어떠한 정책이나 우리나라의 변수는 뭐 금리와 물량만 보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laughs> 너무 센 정책들이 쥐어짜서 나오기 때문에 그럼 또 이제 약간 그때 단기적으로 효과가 있잖아요. 또 알고 정부에서도.
네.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이 훨씬 사기가 좋았죠. 특히 23년 너무 사기 좋았죠. 그때 근데 지금은 사실 집이 정말 필요하신지 고민 한번 해보시고 생애주기상 집이 필요하시면 근데 또 너무 젊으신 분들인데 이런 분위기에 몰려서 집 사지 마시고 젊은 분들은 사실 시드가 작아서 금융투자 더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2년 전부터 엄청 금융투자 강조하잖아요.
네.
쓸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갈아타실 분들은 사실 갈아타셔야 돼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굉장히 갈아타기 강조했잖아요. 갈아타기. 용기 있게 빨리 파시고 좀 갈아타셨으면 좋겠다. 그때 또 많이 올랐어요. 또 그 방송 나왔을 때보다도 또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갈아타실 분들은 올해 집이 다시 팔린다면 그래도 좀 이제 무리한 대출을 하지 마시고 지금은 너무 왜냐면 무리한 대출을 하지 말라는 이유가 한 10억 이하의 주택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15억이 훨씬 넘어가서 20억이 넘는 주택들 같은 경우 무조건 10년 장기 보유를 해야 돼. 이제 사면 세금상 그래.
그렇죠.
그 사이에 너무 짧게 사고 팔면 5억이 올라도 내 손에 다 쥐어 남는 게 없어.
다 뜯겨나갑니다.
아, 섞여나가 한 1억 남아요. 그 뭐 진짜 그냥 저 호갱노노 볼 때 기분만 좋았어. 와, 이게 자다가도 기분 좋잖아. 이게 뭐 5억씩 지금 그렇게 올랐잖아요. 사신 분들이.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잘하십니까?
맨날 그런 분들하고
5억? 5억? 와! 하는데 뒤에 가면.
제가 이제 내 집 마련을 시잖아요. 저는 이제 내 집 마련을 주로 많이 도와드리고 있었고 19년부터 쭉.
네.
저는 투자자지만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이 주로 저희 고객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남는 게 없어서 무조건 지금 그렇게 20억 이상 집을 사시면 이걸 내가 10년을 보유한다라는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네.
그래서 신중하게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뭐냐면 10년 동안 보유를 하려면 10년 동안 대출이 나오겠죠. 그런 너무 빡빡하게 정말 막 아이가 커가는 생애 주기를 따져서 지금 초등학생인데 이제 중학생이 올라가. 그럼 이제 교육비도 늘어나고 돈 들어갈 일이 많은데 이거를 다 대출로 나가서 지금은 살 수 있는데 그때 가서 이제 생활비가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옛날에는 이제 회전이 빨랐으니까 한 2, 3년만 있다가도 잠실도 사고 팔고도 됐었고 근데 지금은 그런 시기가 세금적으로 너무 불리해서 복비도 사실 되게 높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장기로 보유를 하셔야 되니까 그러신 분들은 너무 빡빡하게 대출을 받으시면 좀 부부싸움 날 수 있다. <laughs> 한 3년에서 5년까지는 조금 아껴 살 수가 있는데 너무 이 아껴 사는 게 장기가 되면 또 막 무조건 사면 오르고 사면 오르고 해서 아파트 하나 팔아갖고 남편 차도 척 바꿔주고 시계도 척 사주고 이럴 때는 <laughs> 배우자도 별말 안 해요. 근데 지금은 부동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옛날에는 오피스텔만 가서 줄 잘 서도 500뛰기 1000뛰기 됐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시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시기가 또 올 수 있을까요?
규제가 많이 풀리고 사실 이제 지금 정권이 조금 더 오래 가고 이번 작년 총선도 좀 반반 정도 돼서 법이 통과가 되는 합의를 좀 원활하게 했다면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건설 경기도 살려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거래가 너무 안 되니까 사실 부동산 하시는 자영업자 분들도 소상공인 너무 힘드시고 여러 가지 또 그럼 이사짐부터 시작해서 딸려있는 업이 많다 그랬잖아요. 이런 거를 다 이제 부양을 해야 되니까 사실 부양책들을 쓰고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될지 또 모르죠. 이제 그 기조가 다르니까. 예.
왜냐면 저희가 그 하락에 대한 굉장한 트라우마도 있지만 그 행복했던 우리들만의 추억이 또 있지 않습니까?
예. 투자자분들은 그쵸. 예, 예.
계집도 올랐던 그 행복했던 우리들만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그 시절이 다시 한번 또 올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공급이 정말 정말 극하게 부족하다면, 만약에 사실 다음에는 진보 정권이 집권을 하더라도 그렇게 집이 없는 상태에서 집이 계속 없는 거를 방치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여론이 너무 안 좋아질 테니까 전세가 미친 듯이 오르면. 그건 사실 얼마나 물량이 부족한지에 따라서 사실 살펴봐야 될 문제지만 어쨌든 서울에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는 것은 달가워하지 않아요.
예.
선거구가 이제 그 당이 바뀌어버리니까 선거를 하면. 요번에 자명하게 작년에 치렀던 두 번의 선거에서도 빨간색이 칠해지는 동네와 파란색이 칠해지는 동네가 신축 밀집도가 완전 달랐잖아요. 같은 구에서도.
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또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녹아져 있어서 쉬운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정말 뭐 공급을 안 해요. 또 이제 집값이 그럼 오르겠죠? 너무너무 부족하면. 그러면 그때는 정말 다 오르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개나 소나 오른다고 하는데 뭐 도생도 오르고 오피스텔도 오르고 뭐 집이 부족하니까 물량이 정말 부족하신다면 올라가겠죠. 예, 앞 집처럼 생긴 것들은 예, 또 한번 오겠죠.
<laughs> 집처럼 생긴 것들은
왜냐 지금 그런 거 무시하잖아요. 역세권, 초역세권이 되게 좋은 동네예요. 되게 좋은 동네 초역세권에 뭐 주상복합이거나 오피스텔인데 아파트랑 똑같이 생겼어. 초역세권에. 뭐 이런 것들 예전에는 아파트 가격의 거의 시세 90%, 95%까지 올라갔던 적도 있잖아요. 19년만 하더라도. 근데 그런 것들 지금 좀 안 좋아하시잖아요. 아파트가 아니면.
네.
그런 상품들은 이제 그런 때가 부족해지는 시기가 오면 또 가격이 오르겠죠.
매도하고 23억으로 어디를 매수하냐 보고 있는데 추천 좀 해주세요.
23억이 초투세요? 아니면 23억 매가를 보세요. 그게 정확해야 된다니까.
그러네요.
뭐 재건축으로 가실 건지 실거주로 가실 건지 재개발로 가실 건지 이런 결정이 사실은 나와야 되고, 진짜로 23억이 서경희님의 가용자금인지 아닌지 알 수 없어요. 첫 번째 대출사를 만나보셔야 되고, 내가 정말 대출받을 수 있는 돈이 이게 맞나 따져보셔야 되고, 돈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면. 그 다음에 이 대출을 받더라도 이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지 또 보셔야 되고, 근데 대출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23억과 25억과 26억을 살 수 있는 게 완전 달라져요. 그 2억 차이에 정말 물건들이. 그래서 이런 것도 보셔야 되기 때문에 23억으로 도대체 어디를 매수해야 돼 추천해 주셔야 되냐고 이렇게 온라인에서 물어보는 건 사실 23억, 20억이 넘어가는 자금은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23억이나 되는, 이제 앞으로 사면 10년을 보유를 해야 되는데 차근차근 자산 상담까지 가셔서 정말 나한테 맞는, 내 생애 주기에 맞는, 우리 가족에게 맞는, 내가 정말 투자처로 보시는 건지 실거주로 보시는 건지 이것도 정확해야 돼요. 둘 다 두 마리 토끼 잡는 건 아니 옛날 책에 썼는데 거짓말이고 미안해요. 거짓말이 거짓말. 두 마리 토끼 못 잡아 이제는. 지금은 25년 지금은 하나만 정해야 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정해야 돼. 하나만. 그래서 이분을 만나서 이분의 상황을 조곤조곤조곤 들어보고 남편은 뭐 하세요?
들어봐요.
부모님은 생계를 달리하세요. 부모님한테 용돈을 드려야 돼요. 부모님은 본인 생활을 하세요. 애들은 몇 학년이에요. 애는 공부를 잘해요. 왜 잘하면 또 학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음.
공부할 비용이.
잘할수록 많이 들어가요.
많이, 맞아요. 맞아요.
어.
재수할 확률도 높고.
음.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활비에서 10년 동안 낼 수 있는 이자도 봐야 되고 그분의 직업도 봐야 돼서 직업의 소득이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의사분들 같은 경우는 주말 근무 더 하세요. 야간 진료 더 하세요. 이런 게 가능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일반 직장인들도 안 되잖아요. 이런 것들도 봐야 되고 23억은 굉장히 큰 돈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를 심층적으로 따져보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엘스 지금 사요 말아요 물어보시면 아 이렇게 큰 돈을 이렇게 공개 세미나장에서 잠깐 5분 만나고 그러면 사실 더 큰 거 사실 수도 있는 분인데 엘스 사고 후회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중요하게 어려운 문제죠. 찬찬하게 상의할 수 있는 분들을 부동산도 그런 곳이 많으니까 좀 찾아가셔서 동네에서도 좀 잘 만나셔서 상의 차근차근 받으시고 대출 다시 맞춰보시고.
네. 네.